뭐가 있어야될까요? 그 아까 하던 얘기. 계속 중심이 있어야되고, 여러가지 관절다 쓰는거다. 네. 그러니까 인테그레이트 가스 그러니까 다 쓰는게 아니고, 네. 다, 다, 그러니까, 인테그레이트 해야돼요 같이 서역 써야돼요 다르게 표현해보세 좋아해야되요. 좋아해야돼요 좋아해야 조화로워야. 그쵸? 네. 조화로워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조화로워야. 그렇지. 이제 가까워졌어요. Articulation 해요. 그러니까 Articulation을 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움직일 때 척추는 Articulate 해요. 근데 그렇게 하는 걸 보고 Articulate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서 하는 게 아니라 그걸 보고 하는 말이 Articulation이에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하죠. 이 a r t i c u l a t 이 원활하게 하는 거이 이 말이에요. 더잘된근게어딨어요 그럼 더잘된더 꺾어? 그럼 다치죠. 그러니까 원래 척추가 움직일만큼 움직이면 그게 a r t i c u l a t 이에요. 근데 원래 움직일만큼 움직이게 하려면 원래대로 움직이면 되죠. 그럼 원래대로 움직인다는 게 뭐예요? 자연스러운 거죠. 그자연스러다는게뭐 구조적인 거죠. 구조적인 거는 다. 필연적으로 기능적인 걸 동반하죠. 그러니까 구조 기능 나누지 않고 자연 당연하죠. 응. 연습을 통해서 그런 거 말고 그러면 지금 척추가 원래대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것 자체는 뭐예요? 힘의 이동. 또 많이 연구해서 척추를 중심이라고 척 그래도 뭐가 있어야 그게 중심으로서 알킬렛 해요? 사지가 있어요. 사지가 있어죠. 그러면 척추와 사지 사이에 골반? 그렇죠. 네. 또 척추와 사지 사이에 경각뇌 어깨 응. 그쵸? 그렇죠? 이거 지가 10초 만에 얘기해 준다는 거를 20분을 잡아먹죠왜 그럴까요? 전반전에 전반전에 손발의 움직임이 척추의 배열에 영향을 미칠까? 답 하셨죠? 지금 골반과 어깨의 움직임이 척추에 영향을 미칠까? 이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렇게 막 대단한 게 있는 것처럼 막 해. 그러면 골반과 어깨의 움직임이 척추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고 뭐 있어요. 다 알죠. 지금 세상이 다 알죠. 근데 필라테스 스튜디오 내에서는요. 또 어디로 가요? 이건 팔운 동이고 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척추니까. 근데 왜 어깨를 보고 지랄이야. 척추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다하는 것 같으나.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동작을 해보실 건데 이 척추의 움직임이 지금 오, 눈치를 채셨나요? 말단에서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죠. 네. 중심에서 사지를 뻗는게 트라테스죠? 그럼 뭐가 먼저예요? 사실 이건 3부에서 해야 되지만, 3부는 안할 거니까. 척추, 골반, 어깨, 팔다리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되짚어 오는 거예요? 팔다리를 보고, 척추. 그 사이에 골반과 어깨를 보고, 척추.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골반과 어깨의 움직임이 척추에 영향을 미칠까, 연관이 있을까? 네. 당연히 있지. 아, 진짜. 우리가 무슨 뭐, 바본 줄 알아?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여러분이 디자인하는 움직임은 척추에 대하여를. 어깨와 골반과 연관해서 디자인했을까요? 여기에 대한 이제 답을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이 해보시는 거예요. 동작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필라테스 동작을. 그거 같이 해보시는데. 하나 더 넣었죠. 머리. 왜냐면 지금 루케이션으로 경추를 해결하는 것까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머리의 움직임이 있겠죠. 그게 이제, 우리 보는 끄덕이니까. 누워있으면, 서있으면, 또 서서 백 익스텐션 했다가 다시 돌아올 때, 목이 중요하죠? 답 나왔죠? 끄덕, 도리도를 가지고, 머리, 어깨, 여러분들 상지편을 다 보셨죠? 수업 안하고 상체편 그냥 넘어가려고 해. 어깨와 연결되는 거 힌트를 좀 얻어보세요. 그다음에 다리의 움직임이 필연적으로 동반되겠죠 이제 척추 전체로 움직이면 그때 골반이 뭘 하는 것이냐. 그래서 여러분들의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뭐예요? 지금은 어깨와 골반이에요. 네. 한 플러스 머리인데 머리는 뭐예요? 뭐. 그래서 어깨에 팔 달리고 골반에 다리 달려 있고. 머리는 목으로 연결되어 있다. 네, 이게 척추잖아요. 이거를 두루두루 보시면서 아까 오전에 했던 거를 다시 하겠습니다.